Togeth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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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gether. Ready for orders.
중국 홍위병의 가격을 10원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이전 강좌에서 만든 샘플 모드 폴더로 들어가셔서 데이터 ini object 폴더 들어갑니다. 그 다음 China Infantry ini라는 파일을 엽니다. 오른쪽 클릭하시고 Edit with Notepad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Notepad PP에서 파일이 열립니다. 가장 위에 Object China Infantry Red Guard라는 홍위병 관련 코드가 있네요. 쭉 내려가겠습니다. 보시면은 build cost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유닛의 가격입니다. 10원으로 고쳐보겠습니다. 그리고 build time은 생산 시간입니다. 1초로 고치겠습니다. 원래 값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주석을 달았습니다. 이렇게 딴 표시 있죠. 세미콜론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 뒤에 있는 값은 게임이 읽지 않습니다. 저장합니다. Notepad PP를 닫겠습니다. 제로화를 실행해서 홍위병 가격이 10원으로 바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생산해 보겠습니다.
We stand togeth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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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gether. Ready for orders.
잘 되는군요. 게임을 끝내겠습니다. 네, 이제 모드 강좌를 마치겠습니다.